점심을 건너뛰었더니 배고파가지고 남편 오기 1시간 전이라 에어프라이기에 고구마 구워서 어머님이 보내주신 김치랑 같이 먹어줄 거예요. 토미 오랜만에 빗질했어요. 여행 갔다 오고 하면서 못 빗어줘가지고 오랜만에 빗어줬더니 요만큼 나왔습니다. 지금은 문에 식자재마트 전단지가 붙어 있었어가지고 한번 훑어보려고요. 뭐뭐가 세일하고 언제 하는지. 세일 항목들을 보고 살 게 있으면은 장을 보러 가려고요. 물론 혼자는 못 가고 여기가 꽤 멀거든요. 그래서 편이랑 가겠습니다. 컷 편집을 하다가 배가 너무 땡기고 아파가지고 누웠어요. 그리고 저의 요즘 소확행은 미세먼지가 별로 없는 낮에 창문 열어놓고 이불 덮고 누워있는 거를 좋아해요. 낮잠도 잘 오고 뭔가 참새, 새소리 이런 거 들으면서 있으면 기분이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아무튼 지금 배가 아파서 일단 누워있을 겁니다. 오늘의 배 크기 이 정도 나왔어요. 공복이고 몸무게는 64kg인데 여행 갔다 와서 64.5까지 찍었다가 다시 점점 또 빠지고 있어요. 친정엄마가 쿠팡 방울토마토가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저희 집으로도 시켜주셨어요. 제가 양배추도 같이 시켜달라고 했더니 양배추랑 스테비아 대추 방울토마토 2팩을 보내줬네요. 이제 아침으로 간단하게 먹을 때 함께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먹다 남긴 피자를 아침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혈당이 너무 올라가고 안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생 양배추 먹고 고구마 먹고 그러고 피자 생각해 보려고요. 먹을지 말지.
치킨 마요 먹기 편해졌다.
그러게.
혼자 안 있다고. 커피님 들어가서 안 먹어?
저는 오늘 blog 체험단으로 임산부 왁싱을 받게 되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임산부 왁싱은 처음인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소렌토 같은데?
와!
되는겨? 컵이랑? 새 거야? 아니. 아, 너 먹.
제가 몸살이 나가지고 남편이 따뜻한 물 꼭 먹으라고 여기 커피포트에 물 올려주고 방금 출근했어요.
이거는 예전에 친구가 저 감기 걸렸다고 해서 선물해줬던 차인데 이거 먹어주려고요. 맹물보다는 이런 차가 나을 것 같아서 이거 먹고 그리고 아침 먹고 하겠습니다. 오늘의 공복 몸무게. 어제 많이 먹었더니 좀 쪘어요. 밥이 없어가지고 아침으로는 그냥 간단하게 이거 먹고 점심에 밥을 먹으려고요. 양배추 계란전에 원래 제가 치즈랑 케찹을 넣어서 먹었잖아요. 근데 케찹도 없고 치즈도 없고 그래가지고 고추 참치 작은 캔 하나랑 같이 먹어줄 겁니다. 맛있겠다. 죽, 남편은 사골 라면, 그리고 반찬들. 그리고 이것도 맛있는데 요맘때. 그치? 요맘때.
여기 찌밤바 없나?
플레인도 하나 살까?
오늘의 공복 몸무게 좀 빠졌네요, 또. 병원에 다녀왔고 저는 친정집으로 왔어요. 남편 퇴근하고 당근도 가야 돼가지고 그냥 오랜만에 친정집에 왔고 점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갑자기 훅훅 나오는 느낌? 오늘 토요일인데 남편이 출근하는 주여서 남편은 출근했고 아침으로 유산균 하나랑 요거트 먹으려고요. 이거 어제 찍어온 꿀떡이 초음파 사진인데 여기가 얼굴이고 이게 팔이에요. 이거의 손. 아마 이게 얼굴 정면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거랑 이렇게 심장 소리. 심장도 규칙적으로 엄청 잘 뛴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이렇게 두 장 받아왔고 어제 정리를 못해서 오늘 초음파 앨범 정리해주려고요. 블로그에 출산 준비용품 양식을 공유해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엑셀로 해서 프린트를 해놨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그분이 써놓으셨던 거를 지웠어야 되는데 그냥 저는 했고, 일단 준비해놓은 거 그런 것들은 표시를 해놨어요. 오늘도 당근마켓 거래가 있어가지고 남편이랑 좀 이따가 나갔다 오려고요. 저희는 오늘 당근마켓에 갑니다. 오늘 당근마켓 할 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당근마켓 하려고요. 그래서 지금 다 왔어요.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
아, 뭐 하는데?
여기 지하 1층으로 가야 되나?
<laughs> 3차 당근마켓 거래 갑니다. <laughs>
이게 뭐야?
오, 상자까지 있을 줄 몰랐네.
그니까.